오, 곱창 진짜 많아요. 아니, 엄청 많아.
I love you.
전동이는 가족.
오늘의 일 차 안주.
그에게 김노희는 과거에 를 통해
열려가면 보상으로다.
큰 피해자가 된 것입니다. 잔치가 끝나고 기사들은 콜라가 되어 화투를 제안하는데
야, 복수전 한번 해야지. 별론데. 응, 나도 별로요.
그들에게 덕수는
그러다.
보시구나.
도박을 하러 가는 그들을 본 태기가
도로에 화투를 하나도 안 빼먹으면서 오자리를 쏘면
그 말은 즉슨 그가 용의 선상에 있는 것이죠. 그렇게 주민들은 덕수를 찾아 나서기 시작합니다. 잠시 후 춘배와 태기 동생은 어딘가 수상한 점을 발견.
덕수가 사람들을 죽이고 양심의 가책으로다가
오늘 선 밖으로 나갈 사람이 필요했는데 아무도 선뜻 나서지 않습니다.
조금 기다리는 것이 중요한 게 뭐가 뭔지. 아니, 친구가 뭔데?
바로 극락전에는
매년 이맘때면 아가씨가 미친 거리듯이 하니까 그래 하고 안개가 자욱한 것이. 그래서 여가 극락 같다 해서
일 년의 주기로 최악의 하루가 찾아오기 때문이었죠.
무엇이야?
다른 가능성을 제기하죠.
범행 무기는 말이죠.
그리고
버리거나 차라리 감추려고 하지.
코난에 빙의하여 사건을 다시 분석한 방법을 논의하기 시작한
넘겨준 게 낫지 않겠어.
라고 그렇게 주장했던 양반이 여러 그런 시체가량 찾아놨습니다.
이어서 그는 마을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고성을 취조하기 다음날 보건소에 실려와 치료를 받게 되죠.
혹시 말이요.
한편 그 시각 춘배는
이건 살인사건들하고 관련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.
금로 기사들을 찾아가 찌찌거였던 아버지의 얼굴을 다시 마주하며 바다에 빠져버리고 말죠. 잠시 후 패닉 상태가 된 태기 엄마에게 춘배와 기사들이 찾아오는데 그들이 찾아온 이유는 바로 범인이 계속해 잔치를 즐겼던 게 믿기지 않는 도망치는 그를 우선히 쫓아가죠. 한편 극락전의 목을 피한 이들이
뭐 들여놓지 못해 들여놓고 돈가방을 받아 챙긴 거야?
이장에게 다시 한번 쪽지에 대해 묻는데
아시오, 다 알고 왔으니까. 아시오, 그림 찾아가라고
그러면 끼는 말지.
아무 상관이 없는 걸 내가 제안을 밖에 보고 뭐, 뭔지
추악한 진실이 밝혀지려 합니다.
그럼 여기 시국이야.
이런 경서였죠.
아씨, 암만 봐도 이거 다. 이제 용서를 한번 더 쭉 하자.
일단 지금 치료하고 평화시를 지키기로 하니까.
형님아, 형님 말대로 우린 둘 다 잘생겼는데 와 여자친구가 안 생기는 거지?
야, 그동안 마음을 안 놓아서 그렇지. 마음만 놓아봐라. 다 생긴다.
마음은 밑에서 오가던 중.
이런 거 이거.
어떻게 필요하네. 행복한 친구.
이게 쫄깃 힘드네.
충분히 없어야 한다.
아, 이 정도면은 광어의 소자 이거 시켜 먹으면은 한 거의 이만 원 중반대 나오겠는데? 음! 음! 쫀득한데? 대강, 대광어인가 봐요. 엄청 쫀득한데? 와사비 올려가지고. 음! Oh my god. 아, 맞다.
승용차를 덮치기도 했습니다. 또 경기 가평군에서 불어난 강물에 한 남성이 고립됐다가 두 시간 반 만에 구조됐는데 한국에 여행을 온 영국인으로 하천을 구경하다 사고를 당했습니다. 새벽 세 시 반쯤 강원 춘천시의 한 아파트 단지 공사 현장에서 흙더미가 무너졌습니다.
음! 쫄깃해.
무너진
이번엔 초장에. 음! 또 김치가 맛있어. 음! 음! 한 병 끝! 무슨 탓인지 모르겠지만 이게 좀 더 조금이라도 알코올이 순해서 그런가? 좀 골드 있으면 골드 먹게 되더라고요. 아, 초장. 음! 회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. 음. 음. 음, 쫀득해, 쫀득해. 짠.
저의 딱콩. <laughs> 내 친구가 지금 예민한 시기여서 지금 기저귀를 차고 있거든요. 아이고, 아이고. 여기 가려져 있네. <laughs> 음. 어, 저 생각보다 너무 잘 썬 것 같아요. 되게 그리고 얇아요. 잘 썰었어요. 어슷썰기. 쌈장. 음. 음. 이거 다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다 먹겠네. 아휴. 아직 아홉 시 반이어가지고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Cheers. 내일, 오늘이 유월 삼십일이거든요. 하반기 화이팅!